여러분 안녕하세요. 랜선 인천, 인천의 아들 배우 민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인천에서 정말 핫한 곳, 인천에서 더운 곳, 여름이라서 정말 너무 더워서 핫한 곳, 여름이라서 덥지만 정말 올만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한국 최초 인천 최고 백선이라는 주제를 갖고 제가 시민분들과 함께 나온 이곳은 인천 소래입니다. 감이 오시나요? 예, 맞습니다. 인천 소래 습지 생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민분들과 함께 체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랜선 인천!
소래습지생태공원은 일반적인 공원과 달리 도심 속에 갯벌과 염전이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인데요. 갯벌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는 생태의 보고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철을 따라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는 새들에게는 중간 기착지 휴게소와 같은 역할을 하고요. 자라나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는 생태교육의 장이 되기도 하고 일반 시민들에게는 휴식의 장이 되는 것 같아요. 소래습지생태공원에는 예전에는 이 전체가 염전이었는데요. 염전은 햇빛과 바람만을 이용하는 천일염전이잖아요. 그런데 1970년대 이후에 천일염 수입 자유화에 따른 채산성 약화가 되어갖고 폐염전이 되었다가 2009년도에 소래습지 생태공원으로 조성이 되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곳에 오셔서 휴식도 취하고 즐겁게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창고까지 하나가 있는 것이 영판 하나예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오늘 이렇게 소래 역사 박물관을 같이 이렇게 투어 프로그램으로 해서 왔는데 이 소래 역사 박물관은 어떤 곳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소래 역사박물관이 탄생하게 된 시기는 2012년도 6월 29일 날 수인선이 개통이 됨으로써 90년 전에 이곳이 갯벌이었고 그 이후에 염전이 탄생이 되면서 천일염이 생산되고 1937년도 수인선 협궤열차가 개통이 되면서 이곳에 역사적 발자취가 자료로 다 전시된 하나의 박물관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협궤열차를 이용하셨던 분, 또 이곳에 살으셨던 분, 명소가 되고 있는 소래포구가 축제로 해마다 10월 달이면 이곳에 많이 찾게 됩니다. 그 곁들여서 역사적인 발자취 그리고 본인들의 이제 삶의 흔적을 다시 한번 더듬기 위해서 이곳을 많이 찾습니다. 가족 동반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찾는 명소로 한 단계 도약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 저도 확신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저희도 남동구에 살고 있는 구민인데 이렇게 뜻깊은 장소가 있는지는 오늘 새삼 처음 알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랑 같이 더운 날씨지만 와서 뜻깊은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남동구뿐만 아니라 인천시에서 하는 뭐 다른 지역도 있으면 적극 이렇게 참여를 해서 가보고 싶은 생각, 또 애들도 같이 하고 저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에게도 알리고 싶어요. 이런 곳이 있다는 거를. 이런 곳을 와서 좀 유익하고 재밌었어요.
그 소래습지에 와서 맛있는 코코넛도 먹고 군밤도 먹는 게 재밌었고 박물관에 있어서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그래서 소래습지 영상실에서 재밌는 것도 보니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놀러 와주세요, 소래습지에.
대파라고 그 소금 미는 게 있었거든요. 그게 재밌었고요. 그리고 몰랐던 것도 많이 알게 되니까 새로웠어요.
나쁜 기억 있는 사람도 좋은 추억 쌓고 가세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수인선 협궤 열차를 타고 있습니다. 안이 굉장히 좁아서 협궤 열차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쾌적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남은 수인선의 협궤 열차를 탈 수 있는 곳이 여기 말고 또 있을까요? 오늘 랜선 인천 소래습지 생태공원과 소래역사박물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인천 소래포구에 대한 역사 공부와 함께 남아있는 이런 유적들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은데요. 날이 덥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더 덥죠? 아닌가요? <laughs> 이럴 때일수록 덥지만 이런 역사도 관람하시고 이 박물관 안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laughs> 네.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이렇게 나와서 재밌는 체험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인천에 정말 재밌는 곳, 정말 이 더운 여름을 이길 수 있을 만한 시원한 곳을 소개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이 시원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